오케이.
개요. 유치원 교육을 통하여 사전 교육을 받음으로 초등학교를 5년으로 줄이고 중학교를 현행 제도대로 3년으로 하되 고등학교를 4년제, 대학교를 4년제로 개혁한다. 첫째, 초등학교, 중학교는 현행대로 시행하되 고등학교를 3년은 현행대로 공부하고 4학년 때 인간으로 태어나서 자신이 하고 싶은 네 가지의 일을 분기별로 먼저 해봄으로 자기 적성을 사전에 찾아준다. 네 번째, 두 번째, 4학년 때는 학적은 학교에 두되 공부는 자신이 하고 싶은 회사나 기관에 가서 3개월 동안 인턴으로 일을 한다. 1년 동안에 네 가지를 해봄으로 자신이 어떠한 재능을 가졌는지를 확인한다. 세 번째, 입학과정. 현행처럼 수능시험 50%, 나머지 50%는 네 가지 일을 하는 과정 속에 직장의 오너가 써주는 추천서를 50% 참조하여 대학 입학을 결정한다. 네 번째, 직장의 오너가 동양의 정문화에 따라 추천서를 써줄 위험이 있으므로 각 동네별로 종교 지도자, 목회자, 스님, 신부 등과 함께 추천서에 참여한다. 이를 통하여 체험한 결과 대학 입학 후 등록금과 경비는 인턴으로 있었던 회사가 부담하므로 부모님의 교육비 부담을 전적으로 해결한다.
또.
그 다음에 6번. 네 가지 일을 해본 결과 이와 같은 일은 내가 대학 공부를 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정식 직장으로 일을 할 수 있다고 판단될 때에는 대학 진학을 포기하고 필요한 지식을 인터넷 교육을 통하여 보충해서 독일같이 대학을 가지 않아도 얼마든지 미래를 진행할 수 있도록 사회교육제도를 전폭적으로 개혁한다. 일곱 번째, 자신의 달란트를 찾는 자는 11월 셋째 주 추수감사절을 성인의 날로 선정하고 교회, 직장, 가정, 사회에서 나이가 되면 성인으로 성인식을 할 것이 아니라 자기의 달란트를 찾는 사람에게 성인식에 대한 국가적 행사를 시행함으로 사회 변리 현상인 니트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. 결론, 아무리 좋은 제도라도 사전에 시행하지 않고는 문제성을 파악할 수가 없으므로 지구촌에 이와 같은 제도를 가지고 있는 나라를 조사한 결과 호주는 몇 개 주에서 졸업한 후 1년 동안 일을 통하여 재능 찾기 제도를 시행하고 있고 그 후 재능을 찾은 후에 대학을 찾는 제도를 실행하고 있다. 유럽 일부 나라는 고등학교 졸업 후 1년 동안 전문 대학 과정을 일 중심으로 경험한 후 정식 대학에 진입할 수 있는 제도를 진행하고 있다. 이 제도도 수없는 심포지엄을 통하여 문제점과 대책을 검토 완료하였다.
자, 여기에 극단적 예가 있어요.
교육.
서울대 치과 의사가 나온 사람이 김밥 장사하고 있어요.
네. 허허이.
자, 그러면 치과 의사에 거기 못 들어가서 한강에서 자살한 애도 있거든.
네. 허허이.
아니, 그 자리를 뺏어가지고 치과 의사가 돼가지고 김밥 장사를 왜 하냐 말이야. 어?
이번에 우리 형제들이 제복을 맞추려고 그 장인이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제복을 맞췄잖아요.
예. 예, 예,
그런데 그 장인이 야, 이런 사람들 영웅화 시켜야 돼.
정말.
그 아들이 아버지 하는 양복점을 이어받았는데 문제는 그 아들이 연세대학교 영문학과 나왔어요.
예.
아, 영문학과를 왜 나와요? 고등학교만 나오면 바로 아버지 장인 이어받으면 되는데 이런 사회적 손실이 너무 많고.
아무 해당도 없는데 사실은. 그렇지.
여기는 또 우리는 그래도 신앙이 중요하니까 자기의 달란트를 찾은 바로 그 사람에게 나이만 먹었다고 성인식 해주는 게 아니고 내가 일생 동안 난 이걸 위해서 살겠다 찾는 사람에게 11월 셋째 주 추수감사절 날 우리가 성인식을 해준다. 문화행사를 해준다. 이런 이제 해단데 왜 그러냐면은 이게 재앙이 그 대학에서 전공한 과목에서 일생을 사는 사람이요 5%도 안 돼요. 5%도. 나머지는 비전공 과목에서 일생을 사는 거야.
그렇지. 그렇지. 써먹지도 못해 전공을.
얼마나 국가적 손실이냐 이거지.
제가 대안학교를 하고 있잖아요.
그렇지.
아, 그렇지.
그러죠. 대안학교를 하는데, 대안학교를 하고 있는데,
교육 대가. <laughs>
교육부 장관 시키라고 난리잖아 지금.
예. <laughs>
그래?
<laughs>
오, 일리 있다.
아니 그 서울 실용음악고등학교예요. 근데 이게 이제 인간하기 전에는 검정고시를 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얘네들 오면 음악을 하러 온 애들이에요.
그렇지. 원래는.
그렇죠. 음악을 하는데 악기도 다르고 취향에 맞춰서 이거 하다가 안 맞으면 다른 과목으로 옮겨주고 이렇게 다 선생님이 1대1로 붙어서 가르친단 말이에요. 이게 이러니까 여기서 최고의 가수도 나오고 연주자도 나오고 이래요. 선생님도 나오고.
지금.
그런데 인가를 냈단 말이에요. 얘들이 왜냐하면 인가가 안 나니까 2년 되고 나서는 나가버려.
하하.
검정고시 합격하면 나가버리는 거예요.
그렇지.
그러니까 공부가 안 돼. 그래서 인가를 내고 나니까 교육청에서 공통 과목을 가리키라는 그 명령이 내려와요.
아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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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그러면 예, 그러다 보니까 학교가 두 학교가 움직이는 거예요.
지시가 많지 이제.
음악학교 하나, 일반 과목 하나.
아, 그렇지, 그렇지.
그런데 애들이 일반 과목을 공부할 때 들어가 보면 다 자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거기는 천재가 안 나와요.
<laughs>
음악으로만 하는 애들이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서 뭐 지코라든지 샤이니라든지 뭐 이런 가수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.
이거는요, 내년 4월 10일 선거 끝나고 대안학교를 모든 교회에서 자유화해야 돼.
예, 예.
예. 아니, 맞아.
교육부에서 간섭 못하도록.
아니, 교육부 장관님 언제 시간 좀 내셔서 한번 토크 한번 해보십시다.
아니요, 교육부 장관이 하지 말고 윤석열 대통령님이 나는 안 갈 테니까 장 목사하고 두 장 목사하고 전 목사님하고 전전호 목사님하고 대통령이 한 번만 만나주세요.
아, 대통령님하고?
이거 외에는 나라가 살 길이 없습니다.
예.
이거 공개적으로 내가 이야기합니다. 아니, 저는 안 가도 돼. 그러나
저는 제일 지금 불만이 현 내각에 다른 건 놔두고 교육부 장관님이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어.
예. 예. 예.
아니요. 현 내가 교육부장뿐이 아니라
아니요.
그렇지.
이 사람들은 제가 제일 잘 알잖아요. 나는 벌써 3대 정부를 겪어봤으니까.
예.
저 이명박 때 열심히 한 사람들이 깜빵 가는 거 봤거든. 박근혜 때도 열심히 한 사람 깜빵 가는 거 봤거든. 지금 윤석열 정부는요. 얼만큼 일을 하냐. 이 정부가 끝나고 좌파 정권으로 넘어가도 깜빵 안 갈 만큼만 일을 해요.
깜빵 안 갈 만큼. 예.
이건 나라 망하는 거예요. 이건 나라.
아니 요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3대 개혁을 들고 나왔거든요.
예.
그 가운데 노동개혁, 연금개혁, 교육개혁이에요.
대통령 혼자만 애타요.
그러니까 민주당이 거부하고 있어요.
아니 민주당뿐이 아니라 밑에 공무원들 자체가 안 움직인다니까요. 그러니까
자유통일당이 들어가야 돼.
들어가서 우리는 혁명적 방법으로 국가를 개조 안 하면 가능성이 없다
예. 맞아요.
아니 그러니까 위법하고 하자는 얘기가 아니고요.
이거야. 그렇지.
충분한 대화를 통해서 합리적으로 하자 이 얘기요. 정 불안하면은 국민에게 물어서 국민의 동의를 얻어서 하면 될 거 아닙니까?
자, 그 다음에 5번.